전세계 십육 개국에 진출해 운용자산 삼백사십조 원을 돌파한 미래에셋자산운용. 미래에셋자산운용이 운용 중인 글로벌 이티에프는 약 오백팔십 개로 순자산은 백칠십조 원에 이르는데요. 이천육 년 국내에서 처음으로 TIGER ETF를 선보인 뒤 이천십일 년 국내 운용사 중 최초로 홍콩증권거래소에 이티에프를 상장, 이티에프의 세계화를 추진했습니다. 당시 국내에서는 글로벌 금융회사의 경쟁은 무리라는 부정적인 여론이 많았지만 박현주 회장은 글로벌 시장에 대해 장기적인 비전을 강조하며 글로벌 네트워크를 구축했습니다. 특히 철저한 현지화 전략으로 공략한 인도 시장이 존재감을 드러내고 있는데요. 미래에셋자산운용은 이천육 년 인도 뭄바이에 법인을 설립한 후 이천십구 년 십일월 인도증권거래위원회로부터 운용지주사 체제로 전환을 승인받았습니다. 현재는 주식형 펀드에 이어 채권형 펀드와 주식 및 채권, 원자재 등 다양한 자산에 분산 투자하는 혼합형 펀드를 새롭게 선보이며 현지 투자자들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올해 일월부터 오월까지 채권 및 혼합형 펀드에 유입된 자금은 모두 일조 삼천억 원으로 이천이십삼 년 연간 유입액의 세 배에 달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시월 전체 운용자산이 십육조 원을 넘어선 데 이어 이천이십사 년 유월에 삼십조 원을 돌파하는 등 미래에셋자산운용 인도법인은 빠른 성장을 달리고 있습니다. 현재 삼십팔 개 펀드와 ETF 이십 개 등 총 오십팔 개의 상품을 운용하고 있는 인도법인은 사업 다각화를 통해 성장세를 이어가겠다는 방침입니다. 글로벌 이티에프의 가치 향상에 집중하겠다는 미래에셋자산운용, 앞으로 글로벌 금융회사로서 혁신 성장을 이룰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기업뉴스TV 홍순학입니다.